안녕하세요. 강원진로교육원 과학기술마을에 위치한 강원 로보틱스에 입사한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우리 강원 로보틱스에서는 전시 상황에 대비한 무인 전투 로봇을 개발 중인데요. 그럼 우선 여러분과 무인 전투 로봇을 만들기 전에 로보틱스란 무엇인지를 알아볼까요? 로보틱스란 로봇과 테크닉스의 합성어입니다. 로보틱스는 로봇에 관한 설계와 제작, 응용과 관계되어 공학적인 연구를 하는 학문을 말합니다. 로봇은 원래 허드렛 일을 하는 사람이란 뜻을 가진 체코 말이에요. 이처럼 처음 사람들 생각대로 먼저 발달한 로봇 분야는 사람이 하기 힘든 일을 대신하는 산업용 로봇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현대의 로봇은 자동차 공장 안에 사람 팔처럼 생긴 산업용 로봇만은 아니에요. 지금은 인공지능을 가진 로봇이 등장하는데요. 이 지능형 로봇은 주변 환경을 사람처럼 판단하고 동작할 수 있는 로봇을 말합니다. 가장 초보적인 형태로는 장애물을 알아서 피하는 로봇 청소기가 있겠네요. 또 로봇 중에는 사람과 같이 두 발로 걸을 수 있는 이족 보행 로봇도 있습니다. 또한 센서 기술과 아이티 기술의 발달로 로봇은 이제 가정용, 의료용, 오락용, 교육용까지 그 범위가 점점 확대되고 있어요. 이 중 군사용 로봇은 인간에겐 아주 위험한 상황인 그 지뢰나 폭탄 제거 등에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적진에 진입해서 상황을 탐지하고 임무 수행까지 할 수 있는 로봇들도 속속 개발되고 있어요. 인간이 힘든 일을 대신하는 것이 로봇의 본연의 의미였다면 인간이 가장 하기 어려운 일을 하는 군사용 로봇이야말로 미래 수요가 가장 큰 산업 중에 하나겠죠. 자, 그럼 이제 여러분도 각자 역할에 맞게 전시 상황에 대비한 무인 로봇 제작을 시작해 볼까요? 인간의 극한 상황을 대신하는 무인 전투 로봇, 그 스마트한 로봇 공학자의 세계로 지금 들어가 보세요.